육백칠십 번 문제 풀어봅시다. F와 F 인버스의 그래프가 한 점에서 만난다 라고 했는데, 일단 F와 F 인버스의 교점은 y는 x도 함께 만난다, 그치? 그래서 얘를 직접적으로 가는 게 아니라 요 두 가지를 교점이 P가 된다, 한 점이 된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러면 너희들이 제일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요거야. 연립을 해서 이건 쓰지 마, 이건 따라가지 말고 요렇게 간 다음에 K를 구하러 갈 때 판별식을 써버리는 거지. 무조건 접하는 것만, 접하는 것만이 답은 아니야. 왜냐면 P의 조건이 요게 나와 있거든. 어, 그러면 접하는 경우 말고도 있나요? 라는 얘기지. 자, 한번 보자. y는 x랑 이차함수를 가지고 만, 한 점에서 만난다고 하면 접하는 게 맞기는 해. 근데 조심해야지. 이차함수가 아니잖아. 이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면서 정의역을 반쪽짜리로만 만들어 놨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되더라도 한 점에서 만날 수 있는 거고, 요때 점이 P가 될 수도 있는 거지. 지금 접하는 걸 찾아보면 여기서의 x 중근이기 때문에 이게 k가 사분의 이십오일 때 요 교점은 이분의 오밖에 안 돼요. 절대로 오피가 육 루트 이가 나올 수가 없어. 그래서 이건 아니야. 그럼 너희들은 좀 더 넓은 범위의 값을 찾기 위해서 그래프를 한번 생각을 해봐. 자, 요 좀 지울게요. <clears throat> 그러면 어떻게 너희들은 생각을 해달라는 얘기냐면, 요 점이 바로 P가 되고 요 길이가 육 루트 이가 되기 위해서는 이 좌표가 육 콤마 육이 되어야 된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게 아니라 판별식이 아니라 요 녀석의 x가 육이 성립하도록 한다. 이걸로 k를 구하러 가야 돼. 그래서 삼십육 마이너스 삼십 플러스 k가 영이 되도록 하는 k 뭐예요? 마이너스 육이 되겠다. 그치? 그래서 답은 일 번입니다. 아까처럼 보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육백칠십 번 풀이 여기까지 합시다.